들어주시면 제일 먼저 드셨습니다. 네, 우리 갈색깔 코트 입으신 네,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저 베프리포트 김지영 기자고요. 무대 너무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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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질문이 3개가 있는데요.
네.
지난 12일 날 데뷔 4주년을 맞았다고 들었는데 그간 4년을 돌아봤을 때 러블리즈로서 좀 제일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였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사실 러블리즈가 4년 동안 좀 청순하고 사랑스럽고 이런 류의 노래를 많이 부르셨는데 연차가 쌓이면서 어떤 노선에 대한 변화, 음악적인 고민도 좀 짙어졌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러블리즈가 지금 유지하고 있는 음악적 색깔에 대해서 본인들의 생각은 좀 어떠하신지도 궁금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주 씨 독무가 있더라고요. 좀 특별히 미주 씨가 독무를 하게 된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자 우리 기자님께서 질문해 주셨고요. 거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주 씨에 관련한 질문에 대한 대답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무를 하셨는데 특별한 뭐 이유가 있는지 이야기를 해주시죠.
이제 안무를 저희 안무 선생님께서 짜주시면서 제가 잘 어울렸나 봐요. 네, 저를 시켜주셨습니다.
아주 겸손한 본인 자랑이었습니다. 네. <laughs> 우리 미주 씨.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었습니다. 우리 러블리즈의 음악 색깔 하면 많은 분들이 이제는 공감을 많이 하고 계시고 또 매번 앨범이 나올 때마다 이건 러블리즈 색깔이 맞는데 아닌데라는 또 그런 고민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무엇보다도 가장 러블리즈가 많은 고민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현재 우리 러블리즈의 음악 색깔에 대한 뭐 만족도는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앞으로 다른 음악 장르를 하실 의향도 있는지에 대한 그런 질문인 것 같습니다. 우리 리더가 대답하셔야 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저희 색깔이 확실히 있는데 그렇다고 딱 한 가지 색만 고집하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저희 색깔 안에서 되게 다양한 느낌이나 장르를 시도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저는 저희만의 특이한 감성이나 그런 러블리즈만의 음악적 색깔을 유지하면서 다양한 시도를 했던 게 저는 가장 마음에 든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근데 사실 곡을 주시는 분들은 굉장히 다양한데 들어보면 다 느낌이 비슷해요. 그 이유는 또 그 노래를 표현하는 러블리즈만의 또 그 감수성, 그 표현력에 있어서의 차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앞으로도 계속해서 다양한 시도들을 하실 건가요? 네, 소울 씨.
네, 저희 색깔은 완전 색깔을 없애고 다양한 시도를 하면 약간 저희 정체성이 애매모호해지기 때문에 저희 색깔을 유지한 채로 최대한 다양한 시도를 많이 해서 발전하는 러블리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부가적으로 제가 질문드릴게요. 미주 씨, 앞으로 도전해보고 싶은 컨셉이나 장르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앞으로 도전해보고 싶은 장르는 굉장히 많은데 일단 좀 통통 튀는 펑키한 느낌을 좀 해보고 싶어요.
네. 아, 펑키, 잘 어울려요.
네네.
네네네.
되게 비트가 좀 많이 있고 이제 발랄한 느낌보다는 좀 더 센 통통 느낌?
네네. 아, 센.
네네. 무슨 느낌인지 아세요?
<laughs> 아, 네. 센 통통?
이런 느낌.
네.
네네.
센 펑크? 네.
<laughs> 네, 센 펑크 느낌 해보고 싶습니다.
그런 음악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희망을 보여주셨습니다.
네.